이봐요. 아니, 운전을 그렇게 위험하게 하면 어떡해요?
쟤는 뭔 짓이야?
지금 그쪽 때문에 사고 날 뻔했잖아요.
뭐?
깜빡이도 없이 그렇게 확 들어오면 안 되죠.
아, 안 부딪혔으면 됐잖아.
뭐라고요?
아, 사고 난 것도 아닌데 뭐 어쩌라고?
앞으로 그러지 마시라고요. 이렇게 운전하면 언제고 사고 나요. 다른 피해자 만들지 마시라고요.
아, 별것도 아닌 일로 쫓아와서 겁나 시끄럽게 떽떽거리네. 아, 기집애도 운전금지 시키는 법은 안 생기나.
뭐라고 기집애?
이봐, 어디서 그딴 쓰레기 같은 말을.
이런 님이라 저 작가시 지랄하고 자빠졌네. 야, 이 썩을 놈아, 네가 운전을 그따구로 해놓고 어디서 더러운 새바닥을 나불거리고 있냐? 이 연병하다 거꾸로 놈의 새끼 그냥 첫파랑 콩팥 위치를 바꿔불고 창세기를 꺼내갖고 줄넘기를 해버리라게 그냥.
아유, 저 할머니 미쳤다.
그래 미쳤다 이 썩을 놈아. 이 연병하다 거꾸로 놈아.
아유, 진짜, 씨, 아유.
이 예병한 놈아 어딜 가냐? 어딜 도망가? 이리 안 와! 이 썩을 놈아! 이 징한 놈 같으라고 병을 떨고 자빠졌어 그냥.